이런 게 있어요. 이게 지금 약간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는 건데 이게 곰다 곰다가 이제 터졌네. 한국도 지금 이게 문제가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부모님들 여행 보내실 때 꼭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아시아권, 아시아권은 이게 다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본도 그렇고 홍콩이나 대만, 뭐 중국, 뭐 한국. 이게 무슨 문제냐면 陆客香港被误杀案揭大陆旅游团黑幕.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요즘 중국에는 여행 상품이 싼 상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저 이거 듣고 깜짝 놀랐어요. 중국에서 한국으로 한 사박 오일 여행을 오는데 한국 돈으로 십만 원도 안 들어. 말이 됩니까? 막 오만 원, 육만 원. 근데 요런 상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으로도 가고요. 그 다음에 저쪽 밑에 홍콩, 그 다음에 어, 어디냐, 대만 이런 쪽으로도 많이 나갑니다. 근데 왜 이렇게 싸냐? 아니 그게 말이 돼? 그게 뭐냐면 일단 여행을 가잖아요. 그러면 쇼핑을 해야 됩니다. 쇼핑 코스를 많이 데리고 다녀요. 그렇다고 해서 여행객들이 호구입니까? 아니 나 이렇게 어, 싸게 여행 왔는데 나 개이득 개이득 이러고 왔는데 내가 여기 와서 돈을 왜 써야 돼? 안 사. 어, 나 안 살래. 배째 나 안 사. 내가 왜 사야 돼? 난 그냥 이 돈으로 여기 와서 어, 밥도 먹고 뭐 호텔에서 자고 어, 좋아. 나 안 사. 이런 사람이 한둘이겠습니까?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특히 그 여행사 입장에서는 돈이 안 남잖아 그러면. 그래가지고 얘네들은 물건을 사게끔 만드는 겁니다. 근데 물건을 사게끔 만드는 그 방법이 좀 뭔가 머리를 써서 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점점 그게 강압적으로 이루어진다 이거죠. 이거는 지금 굉장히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 결국 홍콩에서 이렇게 터지네요. 여행사 직원이 물건을 안 사는 애한테 야 사. 왜 안 사? 빨리 사라고 사. 심지어 진짜 고함까지 하고 욕설까지 한답니다. 근데 여기서는 잘못 때려가지고 죽었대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중국에 되게 심각한 문제예요. 중국에서 여행을 밖으로 가는 거야. 이제 중국 사람들이 여행을 해외로 가는데 가는데 중국 사람이 중국 사람한테 와 진짜. 그러니까 이게 문제들이 자자하게 계속 들렸어요. 아니 여행을 갔는데 그, 그 거기 여행사 직원들이 나한테 물건 사라고 막 나한테 고함을 지르더라. 어, 고함을 막 지르고 막 물건 안 사면 여기 안 떠난다 하고 막 물건 안 사면 막 호텔에서 못 나가게 하고 막 이러더라. 이것 때문에 산 사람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그냥 입으로만 이렇게 말을 한 게 아니라 좀 더 강압적으로 홍콩에서 터졌네요. 자, 一名大陆游客来港怀疑因不满高价购物被打死后死亡。香港警方一共拘捕四人。 그러니까 중국의 여행사가 이제 어 이런 걸 짜는 거죠. 그러니까 어, 지네들이 이제 짜고, 짜고, 사람들 뭐 어떻게 사게 하고, 어, 강압적으로 좀 하게 하고, 이런 걸 짜는 거예요. 예, 요게 이제 문제가 되다 보니, 이제 홍콩에서, 음, 그 홍콩 가이드는 사십사 세. 예, 그 홍콩 가이드가 잘못 때려가지고 이 사람이 숨을 진, 숨이 진 것 같은데, 그 홍콩 가이드는 사십사 세. 그걸 잡혀가는 모습이 있고요. 근데 이거는 지금 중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문제인데, 제가 듣기로는 한국에서도 약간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문제가. 그냥 옛날에 저희 어머님이 어디 뭐, 어, 일일 투어 이런 거 있잖아요. 일일 투어 아니면 뭐 일박 이일 투어인데 엄청 싼 거야. 그래가지고 어머님이 뭐, 뭐 친구분들이랑 뭐 같이 이렇게 간 것 같아. 그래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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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전 그냥 뭐 아들 입장에서 어, 잘 갔다 와요 하고 잘 갔다 오라고 했는데 올 때 뭐 이것저것 사온 거야. 우리 엄마가 그렇게 물건 살 사람이 아니거든요. 우리 엄마 어디 놀러 가서 물건 살 사람이 아니에요. 특히 그런 뭐 기념품들이라든지 그런 거 절대 그걸 살 사람이 아닌데, 그걸 보니까 뭔가 진짜 그런 게 있지 않았나, 한국에서도. 그래가지고 어 다음에 제 방송 키고 어 방송 키고 어 그런 어 싼 투어 한번 가보려고요. 예, 방송 키고 한번 가보려고. 음. 만약에 거기서 가이드가 나보고 뭐 사라 한다 하면 그 방송으로 다 내보내려고요. 예. 하, 이런 방송 정신. 야.